20세기에 발간된 우수하고 의미 있는 책 100선 중 71번째 책, 사회학 부문 11번째 책, 존 갤브리에스가 1952년에 출간한 미국의 자본주의, American Capitalism을 시작합니다. 존 케네스 갤브레이스는 캐나다에서 태어난 미국의 경제학자이자 외교관이자 공무원 지식인이었습니다. 그는 케인즈주의적 20세기 미국의 자유주의와 진보주의를 주도한 인물입니다. 그가 쓴 경제학 관련서들은 1950년대부터 2000년대까지 베스트셀러였습니다. 1908년 캐나다 온타리오주 태생으로 현재는 구엘프 대학의 일부인 토론토 대학의 온타리오 농과대학에서 학부를 마치고 미국 캘리포니아 버클리 대학교에서 석사와 박사학위를 취득했습니다. 하버드 대학과 프린스턴 대학 교수로 재직하며 많은 경제적 견해들을 발표했습니다. 제2차 세계대전 무렵에는 물가정책국장과 경제보장대책국장, 또 존 F 케네디 시절에는 인도대사 등 정부 관직을 두루 맡아 현실 경제에도 폭넓게 참여해 왔습니다. 또 1972년에는 미국 경제인 연합회 회장을 맡기도 했습니다. 경제학자로서 그는 제도주의적 관점에서 포스트 케인즈 경제학에 기울었습니다. 갤브레이스는 프랭클린 D. 루즈벨트, 해리 S. 트루먼, 존 F. 케네디, 린든 B. 존슨 행정부에서 민주당 정치에 적극적으로 참여했습니다. 그의 정치적 활동주의, 문학적 산출물, 솔직함 등은 생전에 그에게 폭넓은 명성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세계 자본주의의 민주질서를 선도하는 미국은 이제 트럼프 행정부 2기를 시작했습니다. 1952년에 갤브레이스가 진단한 미국의 자본주의가 선진 민주질서를 계속해서 이끌어갈 것인지 아니면 물신풍조를 더욱 조장하는 천박한 자본주의를 공고히 할지 그 실험대에 올랐습니다. 갤브레이스가 사기라고 지칭한 자본주의 질서가 살인과 폭력, 문명화된 가치의 정치, 전쟁 직후의 무질서와 같은 오늘의 현실에서 탈출구는 과연 어디에 있는지 이 책은 우리에게 깊은 성찰을 가져다 줍니다.
그럼 우선 존 케네스 갤브리에스의 생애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켄 갤브리에스로도 불린 존 케네스 갤브리에스는 1908년 10월 15일 캐나다 온타리오주 아이오나 스테이션에서 스코틀랜드계 캐나다인 사라 캐터린 켄달과 아치볼트 갤브레이스 사이에서 태어났고 온타리오주 던위치 타운십에서 자랐습니다. 그는 앨리스 캐서린, 아치볼트 윌리엄 등 3명의 형제자매가 있었습니다. 그는 10대가 되었을 때 켄으로 불리길 원했고 존이라고 불리는 것을 싫어했습니다. 갤브리에스는 매우 키가 큰 사람으로 키가 6피트 9인치, 206cm에 달했습니다. 그의 아버지 아치 갤브리에스는 농부이자 학교 교사로 협동조합 보험회사의 사장이자 자유당의 지방 공무원이었습니다. 주부이자 지역사회 활동가였던 그의 어머니 사라 캐서린 켄달은 그가 14살 때 사망했습니다. 가정농장은 톰슨 레인에 위치해 있었습니다. 그의 부모님은 둘 다 1920년대 온타리오주 연합농부들을 지지했습니다. 그의 어린 시절은 아오나 스테이션의 윌레이 로드 9468번지에 있는 원룸 스쿨에서 보냈습니다. 나중에 그는 듀폰 하이스쿨과 세인트 토마스 하이스쿨에 다녔습니다. 1931년 갤브레이스는 당시 University of Toronto의 농업 단과대학이었던 온타리오 Agricultural College에서 축산학을 전공으로 농학 학사 학위를 취득했습니다. 그는 농업 경제학 분야로 월 60달러를 수령하는 지아니니 장학금을 받았고 이를 통해 UC 캘리포니아 버클리 대학으로 유학을 갈 수 있었고 그곳에서 농업경제학 석사와 박사 학위를 받았습니다.
갤브레이스는 조지 마틴 피터슨 교수에게 경제학을 배웠고 그들은 함께 1932년 American Journal of Agricultural Economics에 게재된 The Concept of Marginal Land라는 제목의 경제학 논문을 썼습니다. 1934년 졸업 후 그는 하버드 대학교에서 강사로 일하기 시작했습니다. 갤브레이스는 1934년부터 1939년까지 하버드 대학에서 간헐적으로 가르쳤습니다. 1939년부터 1940년까지 그는 프린스턴 대학교에서도 가르쳤습니다. 1937년에 그는 미국 시민으로 귀화해서 캐나다계 영국 국민 자격을 버렸습니다. 같은 해에 그는 영국 케임브리지 대학교에서 1년간 fellowship을 받았는데 그곳에서 존 메이너드 케인스의 영향을 받았습니다. 그 후 그는 1938년에 몇 달 동안 유럽을 여행하면서 국제경제회의에 참석하고 자신의 아이디어를 개발했습니다. 그는 1934년 여름에 몇 달 동안 미국 농무부에서 근무했습니다. 1938년 하버드 교수로서 그는 국가자원계획위원회의 연구 프로젝트를 담당하게 되었습니다. 1944년 3년부터 1948년까지 그는 포춘지의 편집자로 일했습니다. 1949년에 그는 하버드 대학에서 경제학 교수로 임명되었습니다. 미국은 경제적으로 대공황의 여파를 가진 채 제2차 세계대전에 참전했습니다. 전시 생산은 대규모 예산 적자와 수용적인 통화정책을 의무화했기 때문에 인플레이션과 걷잡을 수 없는 임금, 물가 폭등이 일어날 가능성이 있었습니다. 인플레이션이 전쟁 노력을 손상시키지 않도록 하는 임무를 맡은 팀의 일원으로서 갤브레이스는 1941년부터 1943년 제2차 세계대전 동안에 물가관리국의 부국장으로 재직했습니다. 물가관리국은 가격과 임대료를 안정화하는 과정을 지시했습니다. 1941년 5월 11일 루즈벨트 대통령은 가격관리 및 민간 공급 사무국 Office of Price Administration and Civilian Supply PACS를 창설했습니다. 1941년 8월 28일 격관리 및 민간 공급 사무국은 가격관리 사무국이 되었습니다. Office of Price Administration이 된 겁니다. 미국이 1941년에 12월에 전쟁에 참전한 후 가격관리국은 배급 및 가격 통제를 담당하게 되었습니다. 1942년 1월 30일에 통과된 비상가격통제법은 가격관리사무국을 별도의 연방기관으로 합법화했습니다. 이는 가격관리사무국을 두 개의 다른 기관인 소비자보호부와 국방위원회 자문위원회의 가격안정부와 통합했습니다. 이 위원회는 국가방위자문위원회 National Defense Advisory Committee NDAC로 지칭되었으며 1940년 5월 29일에 창설되었습니다. 국가방위자문위원회는 가격을 낮게 유지하기 위해 자발적이고 자문적인 방법을 강조했습니다. 국가방위자문위원회 가격안정위원인 레온 핸더슨은 1941년부터 1942년에 가격관리 및 민간공급사무국과 가격관리사무국의 관리자가 되었습니다. 그는 가격관리사무국이 일반 최고 가격 규제 General Maximum Price Regulation을 도입한 후 1942년 5월에 시작된 의무적이고 강력한 가격 규제를 감독했습니다. 이는 기업들에서 많은 비판을 받았습니다. 이에 대응하여 가격관리사무국은 새로운 지침을 대신하여 대중을 동원했고 더 높은 임대료나 가격을 추구하는 사람들의 선택권을 줄였다고 말했습니다. 가격관리사무국은 자체 시행부서를 두고 위반 사례의 증가를 기록했습니다. 1943년에는 25만 건, 그 다음인 1944년에는 30만 건이 넘었습니다. 사학자와 경제학자들은 6명으로 시작했지만 직원이 15,000명으로 늘어난 이 가격관리국 활동에 대한 평가 의견은 엇갈립니다.
그들 중 일부는 가격 상승이 1차 세계대전 때보다 상대적으로 낮았고 전체 경제가 더 빨리 성장했다는 사실을 지적합니다. 예를 들어 스티븐 프레스만은 통제가 해제되었을 때 가격이 약간만 상승했을 뿐이어서 인플레이션 압박이 일시적으로 통제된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관리되었음을 보여준다고 썼습니다. 갤브레이스는 인터뷰에서 가격이 2차 세계대전 동안 비교적 안정적이었기 때문에 가격관리국에서의 일을 자신의 인생에서 가장 큰 업적으로 여긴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가격관리 사무국의 역할과 장기적인 관점에서 미국 정부의 전시 경제 안정화 조치의 전체 유산은 여전히 논란의 여지가 있습니다. 리차드 파커의 칭송처럼 갤브레이스는 1934년에 25세의 나이로 대학원을 갓 졸업하고 하버드 교수진의 전문 감사로 합류하려던 나이에 처음으로 국가 수도에서 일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1940년 중반에 파리가 독일에 함락된 후 워싱턴으로 돌아와 처음에는 국가를 전쟁에 대비시키는 데 도움을 주었습니다. 18개월 후 진주만 공습 이후 그는 가격 차르로 전시 경제를 감독하도록 임명되어 무게와 파시즘에 대한 승리를 보장하는 데 필요한 물자를 생산하기 위해 부풀어 오르는 경제를 인플레이션과 부패한 가격 인상으로 파괴하지 않도록 막는 임무를 맡았습니다. 이 과정에서 그와 가격관리국 동료들은 놀라울 정도로 성공적이었습니다. 1차 세계대전을 괴롭혔던 인플레이션을 부채질하거나 1920년대 유럽에 엄청난 피해를 입혔던 종류의 불균형한 전후 붕괴를 남기지 않고 5년도 채 안 되는 기간에 규모가 4배로 커진 경제를 이끌었습니다. 가격관리 사무국에 대한 반대는 의회의 보수파와 기업사회에서 나왔습니다. 그것은 갤브레이스를 약화시켰고 그는 1943년 5월에 공산주의적 경향을 가지고 있다는 비난을 받고 강제로 사임해야 했습니다. 그는 즉시 보수적 공화당원이자 미국 언론의 주요 인물인 타임과 포춘지의 발행인인 헨리 루스에게 고용되었습니다. 갤브레이스는 5년 동안 루스 밑에서 일했고 미국의 기업 지도자들에게 케인즈주의를 전파했습니다. 루스는 갤브레이스를 고용하여 글을 쓰게 한 것을 후회했습니다. 갤브레이스는 자신의 역할을 대기업의 역할을 포함하여 경제가 어떻게 돌아가는지에 대해 전 국민을 교육하는 것으로 여겼습니다.
그는 기업단체와 지역 민주당 회의에서 여러 연설을 하고 의회에서 자주 증언했습니다. 2차 세계대전 후반인 1945년 갤브레이스는 나치 독일의 공습 결과를 평가하기 위해 고안된 전략사무국에 폴 니츠를 초대했습니다. 조사 결과 독일 도시가 폭격을 받으면서도 독일의 전쟁 물자 생산이 감소하기보다는 오히려 증가했습니다. 갤브레이스는 이러한 조사 결과를 논란을 불러일으켰고 폴 니츠는 이 조사 결과에 반대하는 국방부 관리들을 설득하며 갤브레이스 편을 들었습니다. 나중에 갤브레이스는 공무원과 기관이 국방부를 기쁘게 하기 위해 진실을 왜곡하려는 의지를 펜타고니아 증후군이라고 설명했습니다. 1946년 2월 갤브레이스는 잡지 업무를 휴직하고 국무부 경제안보정책국장으로 승진하여 명목상 독일, 일본, 오스트리아, 한국에 관련된 경제 문제를 담당했습니다. 하지만 고위 외교관들의 신뢰를 받지 못한 그는 일상적인 업무에 밀려 정책을 수립할 기회가 거의 없었습니다. 갤브레이스는 국무장관 제임스 F. 번스와 1947년부터 1949년까지 독일에서 미국령 지역의 군사총독을 지낸 루시우스 D. 클레이 장군과 함께 소련과의 데탕트를 선호했습니다. 하지만 미국의 주요 정책 입안자 대부분이 선호했던 조지 캐논이 당시 개발하고 있던 봉쇄 정책과 맞지 않았습니다. 당황스러운 반년을 보낸 후 갤브레이스는 1946년 9월에 사임하고 경제 문제에 대한 잡지글을 다시 쓰기 시작했습니다. 나중에 그는 포기 바텀의 방식에 대한 좌절을 1968년에 출판한 풍자소설 The Trump에서 표현했습니다. 저 전후 시기는 또한 1947년에 경제 및 사회 정의를 지지하는 진보적 정책 조직인 민주행동을 위한 미국인 Americans for Democratic Action을 설립하기 위해 엘리너 루즈벨트와 휴버트 험프리와 함께 일한 갤브레이스에게 기억에 남는 시기였습니다. 1952년 갤브레이스의 친구인 아서 M. 슐레진저 주니어와 조지 볼은 그를 주선하여 민주당 후보인 애들레이 스티븐슨의 연설 원고 작성자로 일하게 했습니다.
ADA 진보적 정책 조직 민주행동을 위한 미국인의 여러 지식인이 스티븐슨 캠페인에 참여하면서 공화당 상원의원 조셉 매카시는 민주행동을 위한 미국인의 지식인들이 잘 문서화된 빨갱이 협회에 오염되었다고 비난하면서 논란이 일었습니다. 갤브레이스는 나중에 매카시가 자신을 스티븐슨의 빨갱이 공원 중에 한 명으로 비난하지 않은 걸 불명예로 생각했습니다. 존 F 케네디 대통령의 고문으로 재임하는 동안 갤브레이스는 1961년부터 1963년까지 인도 주재 미국 대사로 임명되었습니다. 케네디와의 관계 덕분에 그는 국무부를 거치지 않고 대통령에게 직접 외교 전문을 보냈습니다. 갤브레이스는 상관인 국무장관 딘 러스크를 싫어하여 케네디에게 러스크를 통해 소통하려는 것은 매트리스 위에서 간통하는 것과 같다고 편지를 썼습니다. 인도에서 그는 자와할랄 네루 총리의 심복이 되었고 인도 정부의 경제 문제에 대해 광범위하게 조언했습니다. 케네디는 인도가 그 자체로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인도 외교관이 항상 국제통화위원회의 수석위원으로 활동했기 때문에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따라서 갤브레이스는 뉴델리 대사라는 직위에서 동남아시아에 대한 미국 정책에 관여하게 되었습니다. 1961년 케네디가 라오스 내전에 개입하는 것을 고려했을 때 갤브레이스는 케네디에게 개입하지 말라고 강력히 권고했습니다. 재앙적인 피그스만 침공은 케네디가 침공이 실패할 리가 없다고 확신시킨 강경파 합동참모본부의 조언을 받아들인 결과 발생했으며 합동참모본부는 라오스에 대한 제한된 개입에 대해서도 같은 말을 하고 있었습니다. 갤브레이스는 또한 국제통제위원회가 라오스와 두 차례의 베트남 전쟁에도 책임이 있으며 국제통화위원회가 있는 인도 외교관들이 냉전에서 라오스를 중립으로 만드는 평화협정을 위한 정직한 중개자 역할을 할 의향이 있다는 네루의 말을 들었다고 언급했습니다.